난유민섭.
안녕하세요, 난윤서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년도에 들어서 다시 본 브랜드, 제가 원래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십일 년도 시즌에 나온 제품들을 보고 어, 이 브랜드 좀 괜찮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된 국내 domestic 브랜드 세 브랜드에서 아, 네 개의 브랜드를 보여드리고 다섯 개네 다섯 개의 브랜드를 보여드리고 그 브랜드에서 뭘 보고 제가 괜찮다고 생각했는지를 공유하는 시간을 한번 가지려고 합니다.
난유민섭.
첫 번째 이걸 보시면 라퍼지스토어예요. 라퍼지스토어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는데 가격이 낮기 때문에 사실 엄청나게 좋은 퀄리티를 기대하면 안 되고 좀 무난빵인 제품들 많이 제공하기 때문에 제 스타일은 일단 많이 아니어서 저는 많이 구매를 안 해봤는데 이번 시즌 좀 보고 놀랐어요. 이십일 에프더블유 보면 일단은 럭비 맨투맨을 봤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잘 냈고 이 가슴품도 굉장히 넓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입기 편할 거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여기 포켓도 있죠. 그 색깔도 꽤 여러 가지거든요. 네이비랑 여기 올리브 카키도 있고 이 올리브 카키도 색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melange gray도 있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음, sweatpants랑도 같이 입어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궁합이겠죠. 가격은 당연히 라퍼지스토어니까 굉장히 저렴하고 그거 말고도 럭비 티셔츠 스트라이프 무늬도 내는데 스트라이프는 딴 것보다는 제가 좋아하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 꿀벌 무늬나 그린 네이비 음, 괜찮게 낸 것 같고 이것도 저 앞에 있는 것만큼 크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오버핏이다. 이거는 포켓이 없습니다. 이걸 가지고는 그래도 앞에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preppy한 느낌을 많이 낼 수 있고 이 앞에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오버하기 때문에 preppy함이랑 살짝 멀어지는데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라퍼지 외투가 나오는데 클래식 하프코트인데 모양만 보면 바버가 연상되는 사진이에요. 사진상으로는. 하지만 뭐 재질은 당연히 다르겠죠. 쪽에도 이렇게 코듀로이로 되어 있고 안에를 체크를 박은 게 되게 클래식한 맛을 많이 살려가지고 이런 걸 룩북을 보면 굉장히 이뻐요. 또 이게 한 단 접으면 이렇게 코듀로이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감명 깊었던 거는 에프투 자켓을 낸 거예요. 어, 얘네가 플라이트 자켓을 왜 내지? 갑자기 밀리터리를 좀 건드리네? 라는 생각이 들었고 색깔이 세 가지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카키 브라운 가야죠. 밀리터리 느낌을 내서 입으려면 이 룩북보다는 바지를 좀 selvage 진이나 진 같은 걸 입어주면 조금 더 무드가 살겠죠. 물론 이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코튼에 빳빳해야지 밀리터리 느낌을 많이 낼 수 있는데 뭐 그 정도는 아닐 텐데 오히려 입기 편할 거고 단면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라퍼지에서 이 외투를 보고 사실 제일 먼저 놀랐어요. 이 드라이 후드 자켓 보고 색깔이 되게 이뻐서 놀랐어요. 올리브 카키 이 색도 되게 이뻤고 그레이 블루 이거는 뭐 무난 무난하죠. 그 다음에는 클럽 니트 베스트를 냈더라고요. 모헤어 재질로. 와, 이거 너무 이쁜데 싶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색깔이 제일 이쁘다. 어, sea green 이것도 뭐 괜찮긴 한데 사실 이 색이 제일 이뻐요. Broad over field 자켓이라고 필드 자켓을 굉장히 오버하게 만들어서 낸 겁니다. 색상은 샌드랑 올리브 카키랑 블랙이랑 있는데 이건 오히려 올리브 카키보다 샌드 베이지가 굉장히 이쁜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거 되게 사막에서 입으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그 다음은 골프 자켓을 냈어? 이렇게 생긴 자켓인데 어떻게 보면 블루 존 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안에가 다 레드 타탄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그린과 내부 배색깔의 조화가 너무 이쁜 거예요. 이게 색상이 이거 말고도 카키 브라운도 있고 이제 블랙도 있는데 딥 그린이 압승이에요, 압승.
사실 플리스는 이제 유행을 지나서 그냥 결국은 보온을 위해서 입는 약간 필수템 같은 게 돼버렸죠. 플리스 흰색, 아이보리색, 검정색은 많은데 이건 좀 새로운 색깔이잖아요. 웜 오렌지. 그래서 이 오렌지 색상 이쁘게 잘 낸 것 같아가지고 좀 보여드리려고. 이 오렌지 색상 사실 흔치 않은 색상입니다. 약간 오렌지라기에는 약간 좀 브릭색에 가까운 색깔인 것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연청이랑 입어도 이쁘고, 핏 같은 경우는 뭐 여유있게 나왔어요. 가슴 단면이 스몰이 육십이부터 시작하면 말 다 했죠.
난유민섭.
그 다음 브랜드 쿠어입니다. 쿠어는 사실 뭐 좋아하는 사람들은 되게 좋아하는데 미니멀하게 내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랑은 큰 관련이 없었어요. 더현대 쿠어 매장이 있어서 한번 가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수피마 코튼 스웨트셔츠 얘를 한번 입어봤는데 너무 부드럽고 너무 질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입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근데 가격이 사만 육천팔백 원이라고? 이거 진짜 개미쳤는데? 아무런 디테일 없이 생겼으면 사실 별 관심 없었겠죠, 저도. 일단 핏 자체는 굉장히 여유롭게 나왔고 앞에서는 별 볼일 없어 보이는데 이걸 자세히 보면 여기 어깨선 있죠? 목 뒤에서 선이 하나 더 나와서 등을 가로짓는 이런 선이 나와요. 이 선이 여기까지 팔까지 이어지는데 이 조그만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막 너무 심심하지 않아요. 너무 그 민무늬가 아니라 색깔 여러 가지 있거든요. 이게 어두우면 이 디테일이 안 보여요. 그래서 좀 밝은 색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이 사진 너무 못 찍었어요. 이게 사진이 이거랑 전혀 달라요. 가서 보면 너무 좋았어요. 특히 melange gray가 너무 이뻤거든요. 매장 가보실 수 있는 분은 매장 꼭 가보시고, 그 다음은 트레블입니다.
난유민섭.
트레블 같은 경우는 아웃도어 무드의 옷들을 저렴하게 내는 대표적인 가성비 브랜드죠. 어? 씨원 자켓을 냈어? 사실 씨원 디테일 복각을 domestic에서 잘 안 하거든요. 이렇게 생긴 게 씨원 자켓이에요. 포켓이 굉장히 여러 곳이 달려있죠. 이 나일론 재질로 되어 있고 굉장히 오버하게 떨어지는 핏에 너무 귀엽잖아요. 그리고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이고 굉장히 캐주얼하게 이거를 풀어놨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걸쳐도 좋을 것 같고, 이 모자 탈부착도 되고, 이제 씨원 포켓 셔츠를 냈어요. 이 네이비가 너무 이뻐 보이던데? 이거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바지랑 세트로 이거 와, 이런 생각을 했어? 그냥 멀리서 보면 이스트 로고예요. 여기서는 약간 피싱 모드로 풀어놨는데 간절기 입기도 굉장히 좋은 셔츠잖아요. 이게 특히 이 네이비는 이 검정 단추와의 조화도 나름 그렇게 튀지 않고 괜찮기 때문에 초록보다 낫죠?
난유민섭.
그 다음은 유니폼 브릿지입니다. 유니폼 브릿지가 원래는 보통 이제 밀리터리 베이스의 가성비 제품들 많이 내죠. 근데 이런 블레이저를 냈더라고요. 굉장히 여유롭게 떨어지는 핏으로 되어 있고 지금 광택 있게 나오잖아요. 근데 유니폼 브릿지가 대부분 광택이 좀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얘는 광택이 있어도 그렇게 싸 보이지 않아요. 이거랑 요 바지랑 세트입니다. 그래서 셋업을 해가지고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총장도 막 너무 길게 나오지 않아서 제가 딱 좋아하는 그 정도 총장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냥 스트라이프네 라고 할 수 있는데 옆구리 쪽이 좀 잘려서 다른 재질로 되어 있고 여기 스트링까지 달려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면 그냥 스트라이프 같은데 팔 볼륨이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옷이 너무 재밌어서 이거는 추천을 드리고, 이거 보고 어 너무 귀엽다 싶었어요. 엠육오 스웨트셔츠인데 포켓이 너무 귀엽게 떨어지고 이 밑에 스트링까지 잠그고 이 sweatpants랑 입으면 완전 완전 끝이잖아요. 끝. 여유롭게 나온 편이고 이런 melange gray나 블랙도 있고 카키도 있습니다.
난유민섭.
네, 이렇게 다시 본 브랜드 특집을 했어요. 사실 FW 시즌이 계속 나오면서 지켜보고 있는데 어라? 이러한 이벤트들이 있어가지고 좀 이러한 기획을 한번 만들게 되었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